태국의 국토 면적은 얼마나 될까요? 정답 맞히실 수 있나요? 정답은 4번이고요. 태국은 4개의 나라와 국경을 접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의 면적이 18만 1000제곱킬로미터, 라오스의 면적은 23만 6천 제곱킬로미터, 말레이시아가 33만 제곱킬로미터, 태국이 51만 3천 제곱킬로미터, 미얀마가 67만 6천 제곱킬로미터. 참고로 대한민국의 면적은 10만 제곱킬로미터, 태국 면적은 한국의 5.1배입니다. 태국의 국토 면적은 얼마나 될까요? 정답 맞히실 수 있나요? 정답은 4번이고요. 태국은 4개의 나라와 국경을 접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의 면적이 18만 1000제곱킬로미터, 라오스의 면적은 23만 6천 제곱킬로미터, 말레이시아가 33만 제곱킬로미터, 태국이 51만 3천 제곱킬로미터, 미얀마가 67만 6천 제곱킬로미터. 참고로 대한민국의 면적은 10만 제곱킬로미터, 태국 면적은 한국의 5.1배입니다.